네. 둘. 응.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크라비 크라봉이라는 자체는 이건 크라비, 칼을 뜻하는 거고요. 크라봉, 봉을 뜻하는 건데, 태국이라는 나라를 딱 지역을 보면 알겠지만 중부에 있어요. 동남아 중부에 있어가지고 북쪽으로는 차이나, 남쪽으로는 말레이시아, 캄보디아, 그리고 동쪽으로는 라오스, 베트남, 서쪽으로는 미얀마 국경지대를 이루, 이루고 있기 때문에 땅을 뺏기고 먹히고 수천 년 동안 계속 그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그 농민들 스스로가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농기구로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농기구로 시작하다가 단무성이라든지 응가이, 월두라든지 그다음에 곤봉, 아, 마이쏙산이라고 톤파 같은 게 있어요. 그렇게 어, 발전하게 된 거죠. 무기술 모든 걸 포함한 걸 크라비 크라봉이라고 그 명칭입니다. 발을 일단 옆으로 나란히 해보세요. 자, 옆구리에 손 올리고요. 우측에서 좌측으로 빼고 얼굴 맞게, 우측에서 좌로 빼고 얼굴 맞게 해서, 아, 무릎에서 상대 겨드랑이까지 하나 맞고 올려치고 맞고, 예. 이런 식으로 간합을 먼저 하고요.
그 하, 그렇게 두 개로 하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
크라비 크라봉 같은 경우에는 방어, 공격을 따지지 않고 최고의 방어는 공격이다 싶어서, 어, 물론 방패도 있겠지만은 단무성 칼 두 개를 가지고 백 퍼센트 공격을 발휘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씁니다.
오른손잡이는 보통 오른손을 많이 쓰게 되는데 굳이 뭐, 네.
여기서는 오른손 왼손이 따로 없어요. 무에타이 마찬가지면 양손, 양발, 양팔, 무릎을 다 쓰기 때문에 그냥 양손을 다 쓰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네.
애초부터. 크라비 크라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현란하고 빨라요. 현란하고 빠르고 단무성이라고 해서 칼 두 개를 들고 쓰긴 하는데 검을 들고 했을 경우에는 타법이 굉장히 빨라요.
삼십 초 안에 한 오 점 정도?
삼십 초 안에 삼분의 이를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오십, 오십 점 맞은 것 같은데. <laughs> 아, 그 링에서 싸우는 거랑 이 막대기를 들고 하는 거랑은 너무 무섭습니다. 그냥 눈만 깜짝하면 몇 대 맞아 있고 공격을 하려고 그러면 또 빠져 계시니까는 내가 할 수가 없습니다.
오 점은 너무 이제
아유, <laughs> 그래도 의외로 운동신경이 좋아가지고 잘 뻔할 줄 알았습니다. <laughs> 전쟁시에서 칼을 쓰기 때문에 앞에 있는 상대도 베긴, 베지만은 뒤에 상대가 나를 벨 수도 있는 상황이라 생각하고 칼에 나간 김에 뒤도 한 번씩 훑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건 이제 맨손 격투술을 펴는 부분인데 무기를 들고 매마이 룩마이로 제가 수련을 하는 방식입니다.
무에타이의 무에보란이랑 크라비크라봉이라는 운동을 같이 배워봤는데요. 생소하고 되게 유쾌하고 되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 무에타이, 그다음에 무에보란, 무에차이야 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다 많은 분들에게 알릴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처음에는 어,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은 그 무에타이 수련하려고 외국을 많이 가요. 근데 저, 저도 초창기 멤버로서 갔었고요. 선수들 있는 데서 같이 수련을 하고 그런 식으로 한 육 개월 정도 수련을 하다가 아, 무에타이에 대해서 더 좀 깊게 그냥 말로만 천년의 역사라고 하는데 내가 한번 알아보자 싶어가지고 어, 좀 더 깊게 파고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에보란이라는 게 있다는 걸 알게 됐고, 그 무에보란을 찾다 보니까 어, 무에타이도 무기술이 있네? 굉장히 놀랐어요. 각 지역마다 전투 스타일이 다 있구나, 내포돼 있구나. 그래서 어떻게 관심을 갖다 보니까 원래 유학을 그냥 일 년 정도 있다 오려고 그랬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벌써 삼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더라고요. 내 개인 수련으로는 참 괜찮은데, 어, 그, 그 지역에, 그 나라의 그 무술을 이해하려면 그 문화까지 이해를 해야 돼요. 근데 그걸 제 혼자 스스로 배우기는 수련하기는 괜찮은데, 이걸 한국에 와서 대중화시키기 위해서는 그 문화까지 집어넣기 너무 힘들었어요. 어, 기술 동작도, 어, 다들 생소한 동작들이라 그 대중화시키기에는 참 뭐랄까 어렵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직까지는요. 예, 좀 더 더 시간을 갖고 좀 해야 되는 부분이고, 충분히 무에타이 안에, 어, 무에보란을, 어, 기술 몇 개만, 어, 삽입을 해가지고 섞어서 뭐 지도는 방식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가르치고 앞으로도 그렇게 보급할 예정입니다.
이, 우, 화이팅!
무, 해, 우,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